안녕하십니까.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478강은요. Private accounting하고 public accounting의 차이와 유사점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건 뭐 우리가 이 회계 세무 지식의 어떤 그 기본 개념으로서 갖고 있는 것인데, 회계가 공식적으로 작성에 대해서 제대로 공정하게 투명하게 작성 검증 받아가지고 외부의 이해관계자의 이익을 보호하고 공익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을 거치느냐, 그 과정을 거칠 때 private accounting, 즉 내부 회계 담당자하고 public accounting, 즉 외부 감사 담당자가 어떻게 협조를 해서 이 재무제표의 투명성을 높이느냐, 이런 것을 이제 중시하는 것이죠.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이번 주 안세 쟁의저널 10월 27일자 표지에 이렇게 잘 나와 있는 내용이 원전이 있습니다. 원전을 제가 이렇게 뽑아놨으니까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재무제표 작성을 위해서 이것이 그 이해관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업 내부에서 직원이 이제 작성하는 것이죠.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외주를 시킬 수가 있는데 이제 private accounting을 한다. PA. 그래서 우리 안세회계법인은 외주화의 전문을 하고 있고, 외부 감사 이거에 재무제표 작성하는 것이 이제 정말로 회사의 모든 걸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를 외부에서 검증을 하는 것을 audit이라고 하는 것이죠. Audit 감사, 회계 감사, public accounting이다. 인간의 의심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AI가 내부와의 회계는 많이 영향을 주지만 인간의 의심은 이게 아직도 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람의 작용이 많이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비교해보는 걸 가지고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자, private account 정의는 이제 내부 회계다, internal accounting이다. Public accounting은 외부 감사다, external audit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주요 역할에서는 이제 회사 거래 분석과 재무제표 작성하는 것이 내부 회계인데, 외부 감사는 피감사 재무제표의 검증을 하는 것이다. 얘기죠. 그래서 이 작업하는 성격으로서는 어떤 구체화, 정확성, 충성심, 창의성 이런 것이 이제 내부 회계에 필요하고, 외부 회계 감사를 하는 사람들의 특성은 이제 포괄성, 소통 능력, 독립성, 준수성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필요한 재능이 이제 내부 회계에서는 회사 내 여러 가지 문제점을 파악하고 소통하는 능력이지만, 외부 감사는 다정다양한 고객과의 회사 소통 이런 것들, 의사소통 <clears throat> 이런 게 중요하고 인간관계 관리 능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담당 회사는 이제 내부 회계는 특정 한 회사에 대해서만 자체회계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한 회사를 깊이 하는 것이고, 외부 감사 여러 회사의 외부 감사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 회사를 알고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죠.
그 자격 종류로서는 이제 내부회계는 AT, 우리나라는 이제 accounting technician이라는 것이 한국 공인회계사에서 만드는 게 있고, 재경관리사, 전산회계 세무 자격, 원가관리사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외부 감사를 위해서는 특히 public accounting인 Certified Accounting CPA 자격, 회계사 자격을 따야 되고, 외국 재무제표는 외국 공인회계사 자격이 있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개인적 경력으로 봐서는 이제 내부 회계에서는 회계 특별계정을 맡고 있다가 전반계정을 담당하고 자원관리를 담당하고 있다가 CFO, CEO, CEO로 발전하는 경향을 이제 갖고 있는데, public accounting에서는 회계감사와 세무자문 재무 컨설턴트의 컨설턴트 역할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때 직급 체계는 associate에서 매니저로 승진하고 그다음에 파트너로 승진하는 이런 개념이 있다는 얘기죠. 현재 법인 현황은 이제 내부 회계에서는 이제 중소회계법인이나 이런 상장감사인 비등록법인들이 기장대리나 세금 신고, 재무제표에 대한 외부 발주로서 아웃소싱을 하고 있고, 이제 public accounting은 대형 회계법인이나 Big 4 상장감사 등록법인들이 이제 상장이나 코스닥 회사에 감사하고 있고, 비등록 회계법인들은 일반 법인에 감사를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이다 얘기죠. 현실 약점은 private accounting에서 내부 회계는 이제 회사 내에서 이제 최종 공정이면서 모든 부서의 갈등에 연결되기 때문에 기피하는 부서의 일종이 된다, 그런 얘기죠. 또 public accounting에서는 이게 또 단점이 뭐냐? 연 상반기 1월부터 3, 4월에 역점이 집중돼서 업무 근무되어 있고 나머지 6, 7개월은 또 slow한 단점이 있다, 이런 얘기 있죠. 향후 전망은 내부회계 입력과 재무 작성은 AI로 급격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회계감사 외부 기능은 의심과 역으로 모든 걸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AI로 쉽게 대체하지 않고 대체되지 않고 AI 플러스 ESG로 발전을 하면서 좀 더 외부의 공시가 ESG까지, 즉 그 재무제표 공시되지 않은 것까지도 손을 대야 하는 영역으로 발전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해서 우리가 PA와 public accounting의 차이점, 유사점을 한번 쭉 비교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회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